돌 전에 자폐 스펙트럼 아이들의 증상으로는 첫 번째로는 상대방을 유의미하게 쳐, 쳐다보질 않습니다. 상대방을 보긴 보지만 살짝 지나가는 눈빛으로만 보고 상대방의 표정이나 분위기, 소리에 대해서 아이가 응시하지 않죠. 즉, 눈맞춤의 기능이 상당히 저하되어 있고 의미 있는 눈맞춤이 아니라 그냥 지나치는 눈맞춤, 본인이 관심이 있는 것만 보는 눈맞춤에서 어, 정체되어 있다면 이 아이는 돌 전에 자폐 스펙트럼 증상 중 첫 번째 증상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엄마가 얘기를 할 때 아이가 엄마의 소리에 별로 관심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여러 번 얘기를 해야 한번 쳐다봐 줄까? 즉 본인은 주변의 소리랑 자기의 관심은 별개로 움직입니다. 주변 소리가 이 아이의 뇌에 입력이 되지 않는 것이죠. 그런 경우에도 자폐 스펙트럼을 의심할 수 있고 언어 발달 장애나 지적 장애를 의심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엄마가 아이에게 어떤 특정 부분을 포인팅을 하거나 아이가 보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엄마도 같이 관심을 기울일 때 아이가 그 내용을 엄마랑 공유하고자 하거나 공동적으로 관심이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공유하거나 소통하거나 하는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아이는 관심 있는 것에 대해서 주변에서 관심을 기울이거나 그것에 대해서 호기, 호감을 갖더라도 아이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본인이 하는 것만 하고 주변 사람들이 관심을 기울이는 거에 대해서도 정보가 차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공동의 관심사를 가지고 함께 커뮤니케이션을 하거나 정서가 교감이 되지 않습니다. 이 세 가지가 자폐 스펙트럼의 핵심 증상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중에서 아이가 반복적으로 문제가 개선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돌 전이다 하더라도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서 이 아이가 현재보다도 상호작용이 나아질 수 있는 개입은 하루라도 빨리 하실 수 있는 것이 좋습니다. 한방치료는 돌 전부터 아이가 안전하게 치료를 할 수 있도록 그런 연구와 임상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보다도 빠르게 아이가 상대방의 눈을 마주치고 상대방의 이에 귀를 기울이고 주변에 대한 관심을 넓힐 수 있느냐, 이 세 가지를 초점을 두고 아이의 체질과 증상에 맞게끔 약을 사용하게 됩니다. 좀 더 자세한 점은 본원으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상세히 안내를 드리겠습니다.